한국어 더빙을 맡은 주역분들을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환호성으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뉴진스의 우리 다니엘 씨와 정영주 씨와 우리 정상원 씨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여러분들 보고 싶던 마음만큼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환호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우리 여러분들 정말 인어공주를 사랑하고 기대하는 만큼 우리 세 분을 또 많이 또 기대하셨던 것 같습니다. 아, 우리 또 세 분을 한 분 한 분 또 간단하게 우리 인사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다니엘 씨부터 간단하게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인어공주에서 에리얼 한국어 더빙 역을 맡은 뉴진스 다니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다음 우리 정영주님, 네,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정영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는 삼십 년의 한을 풀었습니다. 네. 구십이 년에 오디션을 받다가 뚝 떨어지고, 네. 어, 코러스 녹음을 하러 눈물을 머금고, 어, 참여를 했었지만 그때 당시에는 그 대선배님이시자 선생님이신 박정자 선생님께서 이 울슐라 역을 하셨었는데 제가 드디어 삼십 년 만에 그 한을 풀어서 실사에서 울슐라를 하게 됐습니다. 와! 저 잘했죠? 감사합니다.
와, 우리 정말 에너지가 넘치십니다. 대단하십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우리 마지막 우리 정상원 씨가 조금 부담될 수 있겠지만은 에너지 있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 됐어, 안 해. 아이. 안녕하세요, 정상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세바스찬 역을 맡은 정상원입니다. 아, 저도 뭐 디즈니 너무 좋아하고 집에서도 많이 지켜보고 그러는데요. 사실 아, 제가 이 작업에 참여하게 된 거는 우리 이 자리에 있는 저기 끝에 제 아이들 때문에 작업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이들한테도 너무 디즈니 팬이고 뭔가를 남겨주고 싶어서 어, 참여를 하게 됐는데 사실 하는 동안 제가 더 신나고 제가 더 좋았습니다. 아무튼 재밌게 잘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우리 정말 세 분이 더빙을 맡았다는 우리 소식이 전해지자 정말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근데 우리 더빙을 진행하시면서 또 여러분들이 직접 노래를 불렀다라는 소식을 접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데 더빙과 함께 노래를 직접 부르신 우리 소감도 한 번씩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할까요?
네.
저는 더빙이 처음이거든요. 어우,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사실 입을 맞춘다는 것 자체가 야, 이게 쉽지 않았어요. 아무튼 진짜 열심히 했고 사실 저도 여러분만큼이나 좀 떨리고 설레어요. 좀 실수는 없지 않나. 아무튼 열심히 했으니까 후회는 없고 일단 나가는 거니까 여러분 재밌게 봐주시고요. 그리고 또 이 영화는 가족들하고 그리고 연인들이 보면 딱 좋은 그런 영화인 것 같아요. 살짝 보니까요. 어, 많은 사랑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정영주 씨.
네, 저는 어, 현재 뭐 어, 애니메이션 녹음 생활이 거의 삼십 년 가까이 됩니다. 네, 제 인생 첫 애니메이션 오디션이 인어공주였거든요. 네, 그래서 저한테 굉장히 의미 있는 작품이고 그 이후로 디즈니, 뭐 픽사, 뭐 유니버설, 워너브라더스, 이십 세기 폭스, 뭐 드림웍스 엄청 많은 그 애니메이션 더빙 작업, 작업을 했는데 이번만큼 이렇게 긴장하면서 오디션 준비하고 녹음할 때 이번만큼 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목이 쉴 정도로 소리를 질러가면서 이렇게 열심히 땀을 흘려가면서 열심히 했던 더빙 작업이 거의 전무후무한 것 같아요. 그만큼 애정도 있고 제가 이 우슐라에 대한 또 특별한 또 마음이 있었어서 어떻게 하면 이 멜라니 맥카티만큼은 대단한 연기력을 이 더빙으로 보여주고 또 이질감 없이 잘 또 받아들이실 수 있을까. 왜 그러냐면 우리 에리얼이 다른 사람도 아니고 뉴진스의 다니엘이기 때문에 이, 네, 이 밸런스도 맞춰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 굉장히 많이 신경 썼고, 어, 나름의 저 혼자지만 마음의 경쟁심을 갖고 열심히 준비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 애니메이션, 실사 애니메이션이라고 무시하시면 안 돼요. 머리카락 하나하나 다 살아있거든요. 사랑해 주시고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나 진심이 담긴 우리 소감 말씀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니 우리, 우리 다니엘 씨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솔직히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디즈니가 저의 큰 판타지 중 하나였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에리얼에서 더빙을 할 수 있었던 그 경험이 뭔가 하나의 꿈이 이루어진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신 분들 너무나 너무나 감사하고 이렇게 무대에서도 쓸 수 있는 게 너무 영광이고 이렇게 빙키봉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 도니즈 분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제 한 분 한 분 좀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다니엘 씨부터 제가 질문을 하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더빙을 준비하면서 정말 많이 우리 주인공 에리얼 영상을 많이 봤을 것 같아요. 근데 에리얼을 보면서 실제 본인과 좀 닮은 점이 있다면은 좀 어떤 부분이 있었는지 이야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에리얼 친구는 굉장히 호기심이 많고 그리고 adventurous한 친구잖아요. 그래서 세상 밖을 이렇게 꿈꾸면서 나가는 그 모습이 저와 조금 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도 나이가 비슷한 만큼 제가 녹음을 하면서 이렇게 공감을 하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재밌었고 에리얼을 너무나 사랑합니다. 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또 우리 한국의 인어공주는 우리 다니엘 씨를 저희가 또 그렇게 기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우리 정영주 씨께 제가 한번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시사회를 준비하면서 정말 많은 정보들을 입수를 했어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디즈니와 함께한 지 벌써 삼십 년이 되셨고, 처음에 인어공주 우슐라를 오디션을 봤는데 아쉽게 또 못하셨고, 그리고 또 우리 디즈니에서 벌써 우리 정영주 씨에게 감사패를 제가 세 번이나 전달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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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그만큼 우리 정영주 씨가 정말 우리 디즈니를 사랑하시고 디즈니와 함께한 시간이 정말 오래됐는데, 그렇다면 이번에 더빙을 하시면서 우리 기억에 남았던 장면이 있다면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사실 울슐라 노래가 많지 않고 딱 한 곡과 그다음에 이제 주문을 거는 장면에 나오는 그, 어, 주문이 있었는데 그 주문을 굳이 한국말로 하면 수리수리 사바 마수리 사바 뭐 이렇게 나오는데 아브라카다브라 뭐 이렇게 나오는데 그 원어에서 오는 맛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게 어떻게 편집이 됐을지가 개인적으로도 좀 궁금하고 무엇보다 또 제가 특별하게 노력을 했던 건 싱크로율에 대해서 좀 이왕이면 좀 가장 흡사하고 또 보는데 찰떡이다. 네, 콩떡 찰떡이다 할 정도로 이렇게, 어, 그 감정이랑 정서를 전달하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소리를 엄청 질러댔습니다. 네, 보시면 알겠지만 울슐라가 소리를 엄청 질러댑니다. 네, <laughs> 그 덕분에, 어, 뭔가 해소되는 좀 느낌도 있었고 녹음하는 작업 자체가 굉장히 즐거웠어요. 그러니까 녹음한다는 생각 들지 않고 그냥 제가 평소에 뮤지컬 공연할 때 무대에서 하는 것처럼 얼마나 녹음실에서 춤을 추고 주먹질을 하면서 <laughs> 녹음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장면이 있다면 아마 누군가 혼자 보면서 좋아하셨을 것 같은데 그럴 정도로 재밌게 녹음을 했고 어, 에피소드 하나 두 개뿐이 아니라 그냥 그 아리엘, 에리얼의 목소리를 뺏으려고 하는 그 계략을, 어, 꾸미는 장면 자체가 이 우르술라한테는 목숨과도 같은 장면이어서 보시면 아, 녹음하면서 땀 꽤나 흘렸겠다 아마 상상하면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정상우 씨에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어공주만의 관람 포인트가 있다면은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관람 포인트.
관람 포인트요?
좀 이렇게 보면은 재밌게 보실 수 있다.
아, 정말 다니엘 씨도 너무 잘하시고 정영식 씨도 너무 잘하시는 건 너무 유명한 뭐 뮤지컬 배우시고 하지만 아마 영화가 끝나고 여러분들은 다 Under the Sea만 기억하실 거예요. 기억, 아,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이 노래가 그렇잖아요. 네, 아마 어, 정말 죄송합니다. 또 계속 Under the Sea 그러시면서 집으로 가실 거예요. <laughs> 아무튼 이 영화는 아, 뭐 디즈니에서 너무 잘 만든 실사 영화잖아요. 그리고 진짜 그 바닷속의 그 웅대한 장엄한 그런 것들을 잘 표현해 놓은 영화고, 어, 제가 볼 때는 가족들하고도 보기도 좋고 연인들하고 같이 와서 보기도 좋고 참 너무 가족애가 또 샘솟는 그런 영화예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한테 입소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결론적으로 한 번 보지 말고 두 번 이상은 봐라.
예.
<laughs> 두 번씩 많이 봐라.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아, 요즘은 두 번 이상 보러 오면 강요해요.
예. 아, 알겠습니다.
예, 그냥 알아서 아, 지하철에서도 Under the Sea 하시면서 예, 그러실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정말 많은 시간 이야기 나누고 싶지만은 준비된 시간이 여기까지입니다. 예. 아쉽지만 그래도 저희가 오늘 또 추억하기 위해서 단체 촬영 한 번만 하고 저희가 또 세 분을 마지막 인사 듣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잠깐 이렇게 내려오셔가지고 함께 우리 관객분들과 사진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우리 입장하실 때 받으신 우리 피켓이 있습니다. 네, 그거를 지금 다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이쪽으로 와주시고요. 네, 앉아서 저희가 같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서도 나올까요? 네, 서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들어주시고, 자, 하나, 둘, 셋. 자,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자, 마지막 우리 인어공주 제가 외치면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인어공주 화이팅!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마지막 인사말 듣고 저희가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우리 옆에 계신 우리 정상우 씨부터 마지막 인사말 듣고 저희가 이제 우리 세 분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좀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나도 사랑해요. <laughs> 네, 즐겁게 보시고요. 어, 무엇보다 가족의 소중함을 느끼게 해주는 영화입니다. 애니메이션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동 가득한 화면을 어, 선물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수고해주신 우리 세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아, 보고 가시는 거예요. 예, 예. 그럼 뒤쪽으로 가셔서 보고 가실 거고. 네, 우리 티 안 나게. 네.